안녕하세요. 노블레스 메리미 노현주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죠? 바야흐로 계절의 여왕인 오월이네요. 오, 유월 만남하기 아주 좋은 계절입니다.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이사님, 이천이십삼 년 결혼을 목표로 하신 분들 중에 벌써 오월이다 하시면서 올해 결혼은 늦었다, 틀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네. 음. 네. 네.
결혼정보회사에서 이십 년 이상 일해보셨던 경험으로 어, 오월은 조금 늦은 건가요?
네네. 어, 아니요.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늦은 시기가 아니고요. 가장 적절한 시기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어, 오히려 그 연초가 되면 연초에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이 나름대로 일에 대한 스케줄이나 이런 부분이 정리정돈이 되고 난 후에 개인적인 부분에 집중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쩌면, 어, 상반기로 치면 오월, 유월이 어, 마지막 피크, 그 다음에 만남하기 가장 좋은 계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본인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결혼도 가능하죠. 어, 결혼이 가능하다고 하는 건 결혼식까지를 포함하는 얘기인데 요즘, 어, 회원님들이 가장 하는 고민 중에 하나가 상견례도 하고 그리고 결혼 날도 잡았는데 문제는 결혼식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이 어떤 변수로 작용할 수는 있는데 그 부분을 제외한다면 충분히 결혼식도 가능하고요. 본인이 원하는 뭐 장소가 아니더라도 요즘은 스몰 웨딩도 컨셉이잖아요. 스몰 웨딩을 한다던가 아니면 뭐 야외 결혼식을 한다던가 여러 가지 다양한 방식의 결혼식이 있기 때문에 결혼식에 대한 어떤 날짜가 픽스되는 부분만 아니라면 충분히 올해 오, 유월에 만나서 교제가 들어가서 뭐 한 육 개월 정도 교제하시고 아니면 만남 진행하면서 몇 번째 분과 교제가 들어갈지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새롭게 가입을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미팅이 아주 원활하게 잘 되는 때예요. 요때 타이밍을 잘 맞춘다면 충분히 교제와 결혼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사님, 조금 전에 성수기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네네.
결혼정보회사에도 성수기가 따로 있나요?
음, 네, 있습니다. 결혼정보회사에도 성수기가 존재합니다. 보통 추석 이후부터 유월까지가 성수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너무 추울 때 미팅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지 않고요. 그리고 너무 더우면 아, 다들 아마 공감하실 텐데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메이크업이나 이런 걸 하고 갔는데 메이크업이 망가진 뭐 그런 경험도 있으실 거고, 그리고 장마 때는 비가 오니 또 움직이는데 또 제한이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감안할 때 추석 이후부터 유월까지가 성수기라고 볼 수 있죠. 어, 극성수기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새로운 회원들이 또 많이 진행을 하시는 이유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 미팅을 해서 애프터를 받았어요. 그럼 그 다음에, 어, 다음 코스라는 게 있죠. 그러면 뭐 가까운 곳에 드라이브도 갈 수 있고, 정말 꽃도 피고 너무 예쁜 계절이니까 뭐 간단한 여행을 다녀올 수도 있고 한데, 그러기에 너무 덥거나 춥지 않은 딱 적절한 날씨, 이럴 때 사실 교제도 많이 들어가고, 또 이건 좀 여담입니다만 남자는 시각적인 동물이잖아요. 꽁꽁 싸매고 있을 때보다 살랑살랑 원피스를 입고 있을 때 훨씬 여성성이 강조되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으로 보면 제가 말씀드린 그런 성수기는 저희가 만들어 놓은 성수기라기보다 회원들의 그런 어떤 니즈가 반영된, 그리고 상황이 반영된 그런 성수기라고 볼 수 있겠어요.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삼 년 올해 결혼을 꼭 하고 싶다는 분들이 계시면 이렇게 하면 결혼할 수 있다라는 꿀팁이 있을까요?
음. 네. 네. 어, 첫 번째, 사람을 만나세요. 사람을 많이 만날 수 있는 장소에 노출되세요. 예를 들어서 동호회, 그리고 각종 모임들, 지인 소개나 뭐 친구 소개로 해주는 소개팅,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보회사 문의. 이렇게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그런 환경에 본인을 노출시키시기 바랍니다. 혹시 모르잖아요. 나를 눈여겨보고 있는 사람이 있었을 수도 있으니 눈을 크게 뜨고 한번 찾아보시길 권합니다. 두 번째, 결혼정보회사나 어떤 그런 모임에서 주최하는 파티에 참석을 해보시는 겁니다. 이 파티가 굉장히 효율적인 게, 어, 남성분이든 여성분이든 예를 들어서 열 쌍의 어떤 파티가 있다고 한다면 동시에 열 분에게 노출될 수 있고, 그리고 나도 열 명의 분을 초이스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좋은 계기가 될 수 있거든요. 파티나 소모임 또 적극 추천합니다. 세 번째, 오월, 유월을 적극 활용하세요. 아주 최고의 시기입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지금이 너무 좋은 시기입니다. 그 시기에 여러분이 성혼될 수 있게 메리미가 응원합니다. 그리고 적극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메리미TV 노현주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